이오테크닉스를 좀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고속 UV 레이저를 사용한 정밀 가공 기술을 보유 중인데 이게 무엇과 연결되냐면 바로 유리기판 TGV 공정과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TGV 공정은 이 유리기판 내부에 구멍을 뚫는 이게 핵심 공정인데 이오테크닉스는 유리기판의 이제 부분에 사실 후속주로 이렇게 저희가 바라보는 과정이겠고, 회사는 올해까지 준비를 끝낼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섹터에서도 이제 차세대 후발주자라고 저희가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또 이슈가 있었습니다. 차세대 이제 반도체 공급망 M5 제조에서 이오테크닉스에 대한 가공 절단 장비가 적용됐다는 소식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그 기존의 HBM 섹터에서 그다음에 유리기판 섹터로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러브콜이 추가적으로 발생되는 상황에서 주가의 모멘텀 확산을 조금 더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